바울이 예루살렘에 삼 차 전도 여행을 마치고 들어간 이후에 바울의 전도와 바울의 이 전도의 성과에 대한 감사와 위로보다는 또 함께 기뻐하고 축하하는 그런 상황보다는 오히려 더 바울을 배척하고 또 대적하고 심지어 죽이려고까지 달려드는 이런 무서운 결과가 계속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까지 우리가 살펴본 대로 바울이 예루살렘에 들어갔을 때에 유대인들에게 잡혀서 폭행을 당하고 심한, 어, 이 폭력으로, 어, 지금 상, 상처를 입고 이제 죽을 수도 있는 그런 상황에 처해 있는데, 하나님께서 이 사람들의 악한 행동들을 어, 허락하기는 하셨지만 사람의 보기에는 정말 부당하고 난처한 상황들이 지속되는 것 같았지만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사람들의 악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선한 일, 즉 복음의 전도의 문을 여시는데 사용하시고 또 사람들의 악함을 선한 일로 바꾸어 놓으시는 이 하나님의 섭리를 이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삼 장 십이 절로 삼십삼 절 본문 말씀을 통해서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사람들의 악을 선으로 바꾸어 놓으시는 하나님이라는 말씀의 은혜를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먼저 십이 절로 십오 절 말씀에 보면은요, 예수님을 전하지 못하도록 자기의 목숨을 걸고 방해하는 자들도 있습니다. 바울을 죽이려고, 어, 그들을, 이 바울을 체포했던 그들이 이제 죽이지 못했고, 어, 이 로마의 군대 기지로 군대, 군사에 의해서 이제 호송을 받고 보호를, 어, 받고 임시로 거기서 피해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이 바울을 죽이지 못해서 혈안이 된 사람들이 사십 명이나 바울을 암살하기 전에는, 죽이기 전에는 식음을 전폐하고 바울을 죽이는 일에 전념하려고 결사대, 바울 암살 결사대를 조직을 했습니다. 이 사십 명이 얼마나 바울을 무섭게 이제 죽이려고 핍박했는지 이들이 한 가지 방법을 고안해 내었어요. 어떤, 어떤 방법을 고안해 냈냐면 이 로마의 주둔기지에 잡혀있는 바울을 끌어내서 공회로 어, 불러내고 그리고 공회로 이동하는 도중에 바울을 암살하려는 이런 음모를 꾸몄습니다. 바울을 이와 같이 죽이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지 못하도록 이렇게 무섭게 핍박하는 상황이 바울에게 일어나고 있었어요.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우리가 예수 믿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또 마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기도하지 못하도록 가장 무섭게 방해하고 있어요. 마귀는 믿지 않는 자들이 말씀을 듣지 못하도록 말씀을 듣는 어, 교회나 또 말씀을 전해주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나 말씀을 들을 만한 상황이 생기지 않도록 마귀는 보이지 않게 많은 일들을 방해 공작을 방해 활동을 펼칩니다. 성경은 이에 대해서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겁을 주고 두렵게 하고 또 여기저기 사방을 돌아다니면서 믿지 못하도록 또 믿는 자들이 기도하지 못하도록 목숨을 걸고 혈안이 되어 있어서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잠도 자지 않으면서 마귀는 그리스도인들이 기도하지 못하도록 믿음대로 살지 못하도록 하나님 뜻을 이루지 못하도록 많은 방해를 하고 있고 또 믿지 않는 자들이 복음을 듣지 못하도록 많은 방해와 핍박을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 당시에는 마귀가 유대인들을 강하게 격동시켜서 복음 전파하는 일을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듯이 바울을 죽이려고 많은 방해를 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 악한 시도들을 어떻게 선하게 바꾸어 나가시는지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살펴보기를 바랍니다. 십육 절로 삼십 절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 결사대의 바울 암살 음모의 비밀을 이 바울의 생질인, 그러니까 누이의 아들이죠. 이 생질에게 알려지게 하셨어요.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의 비밀을 다 아신다. 시편 사십사 편 이십일 절이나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의 비밀을 아시고 사람의 마음에 그 깊은 우물과 같이 숨겨져 있는 비밀까지도 다 아시고 그리고 선악간에 어, 선한 자는 선한 심판으로 악한 자는 악한 자의 심판으로 판단하시고 심판하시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뭐 악한 자이든 선한 자이든 사람의 마음에 악한 비밀이든 선한 비밀이든 우리가 그것을 캐내어서 드러내고 심판할 필요가 없어요.
왜? 하나님께서 아시고 선악간에 심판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때로는 부당한 일과 난처한 상황에 처할지라도 모든 일을 밝혀내고 폭로해서 선악간에 심판하려고 달려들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또 아모스 삼 장 칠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비밀, 사람들의 비밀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행하시는 이 비밀한 일들을 반드시 하나님의 종들에게 알리고 행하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구약시대에는 하나님의 선지자들에게 여기 기록되어져 있는 말씀들을 알려주시고 하나님의 비밀을 행하셨지만 오늘날 신약시대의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이미 하나님의 모든 비밀이 여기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인간사에 대한 정보는 우리가 뭐 구글을 통해서든지 얼마든지 깊은 지식까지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러나 이 세상사가 아니라 세상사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행하시는 이 세상에서 행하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라든지 하나님의 나라의 역사라든지 비밀이라든지 이 모든 것들이 구원에 관한 비밀은 성경에 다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모든 비밀을 알고 계시고 판단하시기, 심판하시기 때문에 세상에 비밀이라는 것은 없어요. 아무튼 하나님께서 이 바울의 암살 계획을 바울의 생질에게 알게 하셨고 바울은 이 소식을 전해 듣고 자신이 직접 천부장에게 보고하지 않았습니다. 이게 바울의 겸손한 태도예요. 자신에 대한 변호를 직접 알리는 것은 신빙성이 없습니다. 바울은 지혜로웠기 때문에 자기를 호위하고 있는 그 책임자인 백부장 중에 한 사람에게 이 바울의 암살 결사대 조직과 암살 계획을 이 생질을 통해서 듣고 자신이 아니라 그 생질에게 직접 보고할 수 있도록 천부장에게, 어, 백부장에게 그 사실을 알렸어요. 그래서 이 사실이 천부장에게 보고가 되어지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믿지 않는 천부장을 사용하셔서 바울을 통해서 복음 전하게 하시는 그 일을, 그 선한 일을 이루는 데에 쓰임 받도록 역사하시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믿는 자를 들어서서 쓰셔서 사용하시기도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복음 전파를 위해서 믿지 않는 자들을 들어서도 정말 중요하게 정말 소중하게 쓰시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믿는 자만 쓰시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은 믿지 않는 자도 쓰시고 하나님은 우리 사람을 쓰시는 뿐만 아니라 성경에 보면 자연 우주 만물을 다 활용하셔서 심지어는 당나귀를 쓰기도 하시고 큰 물고기를 쓰기도 하시고 뭐 벌레를 쓰시기도 하시고 하나님께서는 우주 만물들을 다 활용하셔서 하나님의 구원하시, 구원의 이 역사를 이루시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됩니다. 그래서 구원받, 이 믿지 않는 자들도 우리가 소중하게 여겨야 되는 것을 소중하게 여겨야 돼요.
여기 십구 절 말씀에 보면은요, 이 바울의 생질의 보고를 들을 때 이 대제사장의, 아니, 천부장의 글라우디오 루시아라는 이 천부장의 태도가 십구 절에 여기 기록이, 기록이 되어 있어요. 십구 절에 보면은 천부장이 그의 손을 잡고 물러가서 조용히 묻되 네게 할 말이 무엇이냐. 이 천부장이, 여러분 보세요. 당시에 그 지역을 맡고 있는 이 총독 벨릭스 밑에 있는 바로 직속 장관입니다. 이 사람이 군대의 호위병들의 호위를 받고 주변에 또 신복들도 있었을 거예요. 그리고 이 식민지 국가의 이 바울의 생질 청년이 그 앞에 무릎을 꿇고 엎드려서 이 보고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자연스러운 그림일 거예요. 그런데 이 천부장이 사람들에게서 자리를 옮겨서 조용한 자리로 가서 이 바울의 생질의 손을 잡고 무슨 보고할 일이 있느냐. 아주 은밀하게 이 말이 다른 사람들에게 어, 누설되어지지 않도록 이런 태도로 그 이 사람을, 이 바울의 생질에게 바울의 암살 계획을 지금 듣는단 말입니다. 그건 무슨 말, 무슨 의미입니까? 하나님의 은밀한 뜻을 이 천부장은 다른 사람들에게 누설시키지 않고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이 정말 중대한 일을 지금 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그 중대한 하나님의 일이 사람들에게 누설되어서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아주 이 겸손하고 아주 어, 조심스러운 태도를 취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에게 지금 쓰임을 받고 있는 이 천, 천부장의 태도입니다. 이 천부장은 그리고 그 이후의 말씀에 보면 이 글라우디오 루시아라고 그의 full name이 기록되어 있는데 밤에 아홉 시쯤에 저녁 시간에 은밀한 시간이죠. 보병 이백 명, 마병 칠십 명, 창병 이백 명. 그러니까 말을 탄 군대 그리고 보병, 뭐 칼과 창과 방패를 든 보병 이백 명, 그리고 창과 활을 쏠 수 있는 창병 이백 명을 앞뒤로 호위하고 중간에 바울을 철저하게 이 삼중으로 에워싸서 바울을 말에 태워 가이사랴 벨릭스 총독에게 호송을 보냅니다. 이 사백칠십 명이라는 군대는 당시에 엄청난 군대였어요. 백 명의 군대를 지휘하는 백부장, 그 백 명의 지휘, 군대를 지휘하는 백부장들의 최고의 지역을 관할하는 장군인 천부장, 천부장의 군대에 거의 뭐 천병을 다스리는 군대니까 사백칠십 명이면 절반에 해당하는 지역을 지키는 최소한의 병력을 남겨두고 저 모-, 나머지 모든 병력을 다 투입해서 이 바울이 뭐라고 식민지 군대의 그리스도 유대인들의 고소에 의하면 그리스도 교라는 이단의 괴수, 교수, 교, 이 교의 괴수인데 어떻게 보면 죄인으로 취급할 수도 있지만 이 벨릭, 이 천부장은 엄청난 병력의 군대를 투입시켰어요. 창군과 화, 창을 쏘고 활을 쏘고 칼과 검과 방패를 갖고 말을 타고 이 전군, 이 삼군의 군대를 다 보내가지고 바울을 삼중으로 둘러싸고 호위하게 하는 그 이유는 뭡니까? 바울이 천부장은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깨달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믿지 않는 불신자이지만 믿는지 안 믿는지는 모르겠지만 외부적으로는 이방인이고 로마인이고 유대인도 아니고 복음을 모르는 로마의 천부장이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감동을 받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감화를 받아가지고 하나님이 하시는 이 중대한 일을 하는 바울을 지켜야 되겠다, 유대인으로부터 지켜야 되겠다라는 이런 마음을 하나님이 주셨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이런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믿지 않는 자들로부터의 하나님을 향한 두려움과 하나님의 일을 감당해 나가는 중대한 이러한 중요성을 느낄 수 있는 그런 그리스도인들과 교회가 되면 하나님이 이와 같이 우리를 보호하시고 믿지 않는 자들, 세상의 권세자, 권세를 가진 자들을 통해서도 이와 같이 역사하시고 보호하신다는 거예요. 그뿐만이 아니라 이 천부장은 로마 시민인 바울을, 유대인에게 잡혀 죽을 뻔한 로마 시민인 바울을 자기가 구원해내서 그의 죄를 따져 물어보니까 소요를 일으킨 것도 아니고 로마법을 어긴 것도 아니고 단지 유대인들에게 유대인의 유대법에 어긋나서 미움을 받고 죽임을 당할 뻔한 바울을 구원해냈는데 자기가 봤을 때 바울은 사형을 당할 만한 법에 해당하지 않는다라고 편지를 썼어요. 그래서 로마 시민권인 로, 바울을 로마 법에 의해서 처, 처벌을 받는 것이 맞다. 여기에서는 유대인들에게 폭행을 당해서 죽을 것 같으니까 총독 벨릭스에게 편지를 써서 자기가 바울을 구했으니 선처해달라라고 편지를 써서 군대를 보내어 파송을 했다는 것입니다. 여기 이제 삼십일 절로 삼십삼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은 이 유대인들의 악함을 하나님의 선하심으로 바꾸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밖에는 사십 명의 암살 결사대가 조직되어 위협을 하는 상황이었지만 하나님께서는 바울의 생지를 통해서 이 음모를 알게 하셨고 그리고 지혜롭게 판단하고 보고하게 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천부장의 마음을 감동시키셔서 열 배가 넘는 군대를 삼중으로 보호해서 바울이 뭐라고 이와 같은 놀라운 군대를 파송해서 바울을 보호해 주시고 하나님이 하시는 복음 전파를 위해서 이 천부장의 마음을 감동시키셔가지고 또 천부장의 마음에 두려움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도 있었, 있었을 것이기 때문에 이 바울에 대한 판단과 재판을 자기가 하지 않고 유보하고 총독 벨릭스에게 보냈다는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유대인들의 무서운 핍박이 있었지만 하나님께서는 도리어 그들의 악함을 사용하사 하나님의 선하심을 완성하셨어요. 그래서 이제는 롬, 바울은 로마로 가, 가기 전에 총독 벨릭스의 보호 아래 보호를 받으면서 바울이 거기서 이 년 동안 머무르게 되는데, 그리고 총독도 바뀌게 됩니다. 거기서 무엇을 하게 되냐면 고린도후서와 갈라디아서라는 정말로 정말로 중요하고 복음의 핵심적인, 고린도 후서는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편지이다, 하나님의 향기다, 하나님의 사, 생, 사망의 냄새가 아니라 생명의 냄새다. 고린도 후서를 통해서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복음을 실천하는 이 전도의 편지가 되고 향기가 되고 생명의 냄새가 되는, 그리고 화평을 이루는 자들에 대한 말씀에 대한 것들이 고린도 후서에 얼마나 풍성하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까? 또 갈라디아서 말씀을 통해서는 지금 우리가 강해 설교 한창 중이지만 오직 복음으로 유대인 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복음으로 천국의 시민 되는, 할례로 율법으로 구원 얻는 것이 아니라 율법과 할례로 사망을 이루고 하나님의 심판을 이루고 마귀의 종이 되었지만 사랑의 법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어둠에서 빛으로 사망에서 생명으로 하나님의 아브라함의 품으로 옮겨지는 이 복음의 작은 로마서와 같은 이 풍성한 내용들을 바울이 갈라디아서를 고린도후서를 이 이 년 동안 로마에 가기 전에 머물면서 편지를 써서 목회하게 하셨고, 그리고 선, 삼 차 선교 여행에 지쳐서 건강, 병들고 약해진 그의 몸을 하나님이 회복시키시면서 이 년 동안 안식을 주시고 휴식을 주시면서 이제 마지막으로 순교하기 전에, 마지막 전도 여행을 가기 전에 하나님이 바울을 준비시키시는 그러한 이 시간들을 이 년 동안 갖게 하시는 그런 섭리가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와 같이 유대인들의 악함을 들어 하나님의 선하신 복음 전도를 위한 준비와 복음 전도를 위한 파송을 위한 선한 일을 준비하는 기간들로 하나님이 예비하셨다는 거예요. 그 기간을. 성경에 보면 요셉도 창세기 오십 장 이십 절 말씀에 보면 그가 형들에게 죽임을 당할 뻔했지만 종으로 팔려가게 되고 애굽에 가서 보디발의 아내에게 엄청난 누명을 쓰고 그리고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이러한 일종의 환난의 과정을 통해서 요셉이 하나님이 주신 축복과 뜻이 이루기 위한 하나님의 그 선하신 고난의 기간들이 있었어요. 그리고 그의 교만이 깨어지고 자기 자신을 드러내려고 했던 자기 자신의 그 교만함이 깨어지고 하나님이 창세기 오 장 오십 장 이십 절 말씀에 보면 이 모든 악함으로 당신 형들은 나를 죽이려고 했지만, 악한 일을 행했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어 버리서 바꾸어 버리시고 오늘날 많은 사람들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셨다라고 고백하셨던 것처럼 요셉 자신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 덴버 시온 장로교회와 저와 여러분도 우리가 당하는 부당한 고난, 부당한 일, 난처한 인생의 일들을 우리가 다 심판할 수 없고 판단하실 수, 판단할 수 없어요. 도리어 우리는 이 모든 일을 판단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고, 내가 부당한 일을 겪고 난처한 일들을 많이 겪었지만 오히려 이러한 일들에 대한 원망을 우리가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이런 일들을 통해서 이 악, 당신들은 악하게 나를 대했지만 난처한 상황들을 우리가 당했지만 하나님은 이 모든 일들을 들어서 하나님의 그 선하신 일을 이루고자 선으로 바꾸어 놓으시는 하나님이라고 고백하시고 하나님을 찬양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바울에게는 어떤 선한 일들이 열렸습니까? 그 유대인들이 악하게 일어나서 대적하려고 했지만 하나님은 천부장, 로마의 천부장을 들어쓰셔서 그들의 군대로 바울을 열 배나 넘는 군대로 보호해 주셨고, 그리고 이 년이라는 기간 동안 복음의 문이 닫혀지고 빨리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 싶은 일들이 이루어지지 않은 것처럼 보였지만 그곳에서 하나님의 어떤 선한 일이 이루어졌습니까? 고린도 후서가 완성되었고 에베 삼 차 여행 도중에 에베소에서 고린도 전서를 쓰고, 그래도 이 고린도 교회의 문제들이 해결되지 않으므로 고린도 후서를 써서 고린도 교회에 권면하게 하셨고, 갈라디아 지역에 할례로 인하여 복음을 버리고 예수를 버린 그리스도인들을 향해 다시 돌이키게 만드는 갈라디아서가 여기서 쓰여지게 만들었잖아요. 이게 하나님의 하시는 선하신 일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더 풍성히 강론되어지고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의 체계가 기록되어져 있는 서신서를 통해서 오늘날까지도 남은 말세를 사는 그리스도인들을 향한 복음이 갈라디아서와 고린도후서가 완성되게 하셔서 얼마나 복음의 풍성한 은혜를 우리에게 누리게 해주십니까? 이게 하나님의 선한 일의 문을 여는 것, 이 사람의 악함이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기간 동안 바울이 이 년 동안 더 깊이 기도하고 더 깊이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고 더 깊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는 영적인 충전의 시간이 하나님의 선한 바울을 향한 뜻이었다는 거예요. 다시는 두 번 다시 돌아오지 못할 바울과 성도들이 교제할 수 있는 이런 선한 일들이 이루어졌고, 바울은 그곳에서 다시 모든 면으로 충전, 충전받고 다시 충만받아서 마지막 전도 여행을 떠날 수 있는 발판이 마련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말씀을 마칩니다.
우리 덴버 시온 장로교회 성도님과 저, 성도님들과 저를, 저를 향해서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마무리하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살았지만 핍박을 당하고 부당한 우리가 상황과 난처한 상황에 처하게 될 때 저와 여러분도 요셉처럼 바울처럼 아 사람들을 뭐 원망하고 뭐 다 폭로하고 시비를 가려서 우리가 정죄할 필요 없이 모든 사람들의 비밀을 선악간에 하나님이 판단하실 것을 믿고 우리는 바울처럼 요셉처럼 우리에게 주어진 환경에서 부당한 또 난처한 상황 가운데에서 최선을 다해서 복음을 위해서 믿음으로 살고 우리도 요셉처럼 하나님이 이 모든 난처한 상황들을 선한 일을 여는 선한 선하신 일을 여는 선하신 그 문을 여는 도구들로 하나님이 바꾸실 것이고 하나님의 선하심을 이루어 나가기 위한 그 선한 문, 일의 문을 여는 도구들로 상황들로 하나님이 천부장을 사용하시고 백부장을 사용하시고 바울의 생질을 사용하시고 유대, 악한 유대인들을 사용하셨던 것처럼 악한 자는 악한 대로, 선한 자는 선한 대로, 믿지 않는 자는 믿지 않는 대로, 성도는 성도대로 하나님 사용하셔서 우리의 모든 악하고 난처한 상황들이 결국은 하나님의 선한 선하신 일들의 문을 여는 도구와 상황들로 사용되어지고 결국 우리를 통해서 많은 영혼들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복음의 선한 일을 위한 도구로 변화시키실 것이라고 믿고 기대하시고 믿음을 쓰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난처함과 또 사람들의 악함과 모든 부족함들을 하나님이 변화시키셔서 선한 복음의 문을 여는 도구들로 사용하시고 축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